아이고,
과거를 통해 미래를 예측하는 만신 사해용신암 굿 공수.
우리 이렇게 될 때마다
부모님 같아 더욱 애잔하다는 어르신께 신의 말씀을 전한다.
될까봐 부모님 돌아가시고 아버님 부모님 하더라도 살아생전에 이렇게 말이라도 한 번씩 걸고 오셨어 가셨어 건강하십니까 식사하셨습니까 말을 이렇게 하고 걱정할 수 있는 거는 어르신밖에 없다고 합니다.
정확한 예지력으로 미래를 보는 신점의 대가 공수 계속 들어보자.
또 건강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오래오래 장수하시고 어르신이 잘못해 돌아가시면 물론 사람이 가는 건 순서 없지만서도 돌아가시면 또 이 세상 한 번 더 꺾여요. 주저앉는다고 의지할 곳이 없어서. 응? 그러니 건강 많이 유지하시고 뭐라도 부족하면 말씀하시고 응? 세상에 딴 사람하고도 하다못해 쌀도 나눠 먹는데 응? 어르신은 응? 뭐 하나 부족한 거 못 해드리니까 내가 해드리게 응? 자꾸 일러주고 그러면 될 거 아니야. 응? 응. 그리고 삼촌도 응? 자, 어쩌보면은 석 달 열흘 100일이나 좀 철수할 수는 있어요. 큰 걱정하지 마라. 그렇게 해서 모든 게 또 빠져나갈 수 있으니까. 어찌 보면은 저 여기 응? 요번에 일사 왔다 가서 조금 몸수가 그럴 수 있어요. 그렇게 해서 다 벗겨나갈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. 응.
물론 사람이 세월의 감에 오는 병만은 어쩔 수가 없죠. 그분 또한 신의 제자길을 평생 가시다가 연로하셔서 지금은 이제 안 하시고 포항으로 이제 이사를 가신 분이에요. 제가 신의 제자 되기 전부터 거의 부모님처럼 받들던 그런 분이시고 굉장히 삶이 반듯하셨고 지금도 그러시지만 신의 제자길을 가면서 전 그분 얘기하면 좀 이렇게 좀 그런데 마음이 아파요. 왜냐하면 신의 제자길을 가기 전에 그분이 많이 돌봐주셨고 이끌어주셨고 그러다가 제가 <clears throat> 이 길을 가기 시작하면서 그분의 그 전에 하셨던 말씀 하나하나가 제가 제자길을 가면서 거의 말씀 하나하나가 멘토링이었어요. 절대 손님을 돈으로 보지 마라. 그들의 아픔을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제자가 돼야 되는데 그런 제자가 아닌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라는 얘기를 전에 하신 말씀이 새록새록 생각이 나죠. 그래서 저도 그분이 걸어서 왔던 그 정신, 그 제자로서, 올바른 제자로서의 삶, 그거를 저도 그렇게 살아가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.
그러면 그분은 내모시는 그런 거를 하긴 하신 건가요?
네. 네, 하셨지만 워낙에 그분은 크신 분이었고 또 굉장히 반듯하셔요. 지금도.
그러면 그날 오셔서 이렇게 공수를 내려주시던데 이렇게 내보시게 되면 선생님 보시기에 그날 어떤 느낌을 받으셨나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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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은 뭐 손님 안 받으니, 응? 손님을 안 받으니 <clears throat> 제자로서 손님을 이렇게 받고 힘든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주고 어르신들이 통해서 점사가 나가고 그런 행위를 안 하시잖아요. 인간으로서는 일시는 좀 편안할 수 있죠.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신명이 다 가시진 않습니다. 항상 보호해 주시는 본인 신명은 남아 계실 수 있어요. 며칠 전에 여기 이제 왔다 가셨는데 몸주셨던 할머니 아직 계시더라고요. 제가 봤습니다.
사해용신암. 죽은 자의 혼을 잘 다루는 무속인이다. 죽은 자들을 잘 영접하여 보낸다는 사해용신암. 신령의 공수에 따라 무녀의 삶을 살아간다는 사해용신암. 귀신 같은 점사로 국운을 보는 국내 최고의 영점 사해용신암. 점사를 너무나 잘 뽑아 신비한 예지력으로 대한민국의 희망과 용기를 주는 사해용신암.